한 절만 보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읽는데 조금 불편하실까 봐 한 절만 읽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2장 22절 우리 한 번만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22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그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네, 자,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감자를 심었을 때 감자가요, 딱 땅속에 들어가잖아요. 죽을까요? 살까요? 감자를 갖다가 땅속에 딱 심어놓으면 그 감자 죽어요? 살아요?
아니, 죽을 때도 있고 죽을 때도 있고.
살 때도 있고 죽을 때도 있고.
잘 묻히시면 잘 살기고 안 그러면 뭐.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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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예전에 감자를 캐봤거든요.
예.
많이 캤어요, 어릴 때. 그런데 감자를 딱 캐보면요, 원래 심었던 감자는 죽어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싹이 나요. 그래갖고 거기에서 또 열매가 맺혀요. 그 감자는 죽었지만 다시 살아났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이 모든 것에 보면은 죽은 것 같은데 다시 살아난단 말이죠. 특별히 사람은요, 이게 정말 그런 것이 강해요. 자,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으셨어요. 그래서 빌라도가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거든요. 로마 군병이 채찍을 들고 예수님을 치셨는데, 그때 채찍은 끝에다가 납조각 이런 것들을 달아나와서 한 대 딱 때리면 살이 떨어져 나가요. 살같이 막 떨어져 나가는 그런 채찍을 맞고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셨거든요. 이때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자기 무덤 하려고 하던 굴에다가, 유대인들은요, 무덤이 땅이 아니에요. 이 성경에 나오는 무덤이 그 굴이에요, 굴. 이게 성경에 나오는 거기에는 전부 다 굴이에요. 그 굴에다가 예수님을 대신 이렇게 장사를 지냈는데 3일 지난 다음에 가보니까 예수님 계셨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예수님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빈 무덤만 있는 거예요. 아, 세상에 예수님 어디 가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와, 무슨 일이고 참말로.
예, 예수님이 살아나신 거예요.
아,
자, 죽은 사람은 그 자리에 있지만 살아있는 사람은 어때요? 계속 그 자리에 있지 않잖아요. 자, 주무실 때는 침대에 가지만 오늘 이렇게 나오셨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이처럼 살아있는 사람은 무덤에 계속 있지 않아요. 예수님이 살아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죽지 않고 승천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영원한 천국의 주인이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어디서 볼까요? 이 세상 떠나면 진짜 확실하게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저와 함께 저 영원한 천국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보고 싶은 분만 손 들어봐요.
권사님도 손 들어야지. 손 들고.
예. 자, 예. 네, 할렐루야.
주집사님도 손 들고.
예.
주집사님.
예, 이제 내리시고요. 예. 예수님 만나야 될까요? 안 만나야 될까요?
만나야 됩니다.
만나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그래도 우리 어르신들보다는 조금 젊지요. 저는 6학년인데 <laughs> 그러니까 조금 젊잖아요. 이제 대부분 8학년이시잖아요. 9학년도 계시고. 그런데 이 천국에는요, 가면 28 청춘보다 더 젊은 그런 모습으로 바뀌어요. 주요 아버님,
주집사님. 주집사님.
천국 가려고 하면 설교를 잘 들어야 천국 가지.
자, 천국 가면 그 모습 그대로 갈까요?
안 가면 천국 못 가.
젊은 청춘의 모습으로 갈까요?
야, 있어. 청춘 된다. 청춘, 청춘.
예?
젊은 청춘. 젊은 청춘.
지금 힘없는 이 모습으로 천국 가야 되겠어요? 젊은 모습으로 가야 되겠어요?
청춘이 아까운데.
젊은 모습으로 가요. 거기에는요, 자, 우리 육은 흙으로 왔다가 흙으로 가요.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거기에다가 생기를 불어 넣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육은 다 죽으면 어디로 가요?
땅
땅 속으로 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부활체가 되어서 천국으로 가요. 그래서 영혼은 죽지 않아요. 자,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나면 죽었다라는 표현 대신에 뭐라고 하지요?
돌아가셨다.
돌아가셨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디로 돌아갔어요? 고향으로? 예, 영원한 고향 천국으로 돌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부활이에요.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면 안 돼요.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가 다시 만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가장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그런데 오늘 제자들이요, 예수님을 3년 반 동안이나 따라다녔는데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를 못했어요. 아, 이분 다 믿어도 되나? 우리 어머님, 절 믿어요, 안 믿어요? 아, 믿어요. 아, 제가 믿을 만한 사람이 안 되는데 그래서 절 믿으시네요. <laughs> 100% 믿어요. 와, 진짜 저는 별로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지만 우리 예수님은 진짜 믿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예, 그분은 100% 믿어야 되는 분인데, 왜냐하면 죽었다가 살아나셨기 때문에.
사랑.
할렐루야.
아멘.
네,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누굴 믿어야 돼요?
예수님.
예수님. 제가 조금 전에 예배 드릴 때 어떤 분은요, 끝까지 나는 부처님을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마지막에 아멘 했어요. 할렐루야.
아멘.
네, 이제 그분은 지금까지 처녀 시절에는 남미 호랑이교, 그 다음에 조금 지나서는 부처님, 마지막은 누구요? 예수님.
예수님.
할렐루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지 우리가 누굴 만날 거예요? 그렇죠. 천국에는 예수님이 두 팔 벌리고 기다리고 있다고요. 그분이 누구냐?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이라면. 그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한단 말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난 다음에 100% 믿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이라는 것은요, 최고의 기적이에요. 이번에 산불 난 거 보셨죠?
네.
산불. 저 미얀마에 지진 일어난 거 보셨어요?
TV로 봤어요.
TV 봤죠? 그것보다 더 큰 사건이 뭐냐? 죽었다가 살아나는 부활이에요. 그거를 하신 분이 딱 한 분이 있어요. 누구라고요?
예수님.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죽었다가 살아나서 영원히 안 죽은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만약에 죽었다가 살아나서 다시 죽은 사람 많아요. 나사로도 죽은 지 나흘 만에 살아났다가 또 죽었어요. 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 살아났다가 또 죽었어요. 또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그렇고 다 살아났다가 죽었지만 우리 예수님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 사건은 뭐냐? 죽음을 이기신 사건이에요.
자, 우리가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뭐예요?
죽어.
죽음이잖아요. 이 죽음을 이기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믿는 예수는 정말 적당한 그런 종교하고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믿어야 돼요? 안 믿어야 돼요?
믿어야 됩니다.
믿어야 되죠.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예수 확실하게 믿고 우리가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만나야죠. 근데 여기에서 한 분도 빠지면 안 돼요. 할렐루야. 우리가 다 천국에서 만나야 돼요.
아멘.
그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또 하나, 오늘 이것만 하고 마칠게요. 이 땅에는 공평할까요? 불공평할까요?
불공평합니다.
이 땅이 공평해요? 아, 대단하세요. 그런데 이 땅에 불공평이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요, 저 태어나 보니까 충북 단양, 그것도 깡시골, 버스가 안 와요. 버스가. 계속 어릴 때 걸어 다녔어요. 4km씩. 저는요, 중학교 갈 때도 재를 넘고 강을 건너서 가곡중학교를 다녔어요. 거기서 조금만 더 가면 구인사가 있어요. 구인사. 예, 구인사. 그런데 거기를 그렇게 다녔는데 이제 지금은 차가 그래도 잘 들어옵니다. 제가 어릴 때 우리 집이 너무 못 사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머님한테, 지금 돌아가신 지 10년이 넘었어요. 어머님한테 한 번은 제가 이랬어요. 우리 집 왜 이렇게 못 살아야 되느냐고. 아니, 어머니가 뭐 죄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부잣집에 태어난 애들은, 저는 검정 고무신 신고 가는데 걔들은 운동화 신고 학교 오는 거예요. 저는 책보자기 메고 가는데 걔는요 가방 메고 오는 거예요. 가방 들고. 그런데 그래서 제가 불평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예수를 믿고 보니까 이 땅에서는 어려움이 있어도요, 천국에서는 다 갚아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자, 만약에 제가 태어났을 때 태어나 보니까 남한이에요. 북한에 태어났으면 어찌 될 뻔했어요. 어버이 수령을 믿고 그러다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바로 아오지 탄광으로 가고 이렇게 목사가 됐겠어요. 지하에서 목숨 걸고 예수 믿어야지. 그런데 제가요, 태어나 보니까 대한민국에 그래도 시골이지만 그런데 우리가 언제 우리가 이 공평한 나라를 얻느냐면요, 천국에서 얻어요. 이 땅에는 억울한 일도 많고요. 또 그렇게 태어나 보니까 가난한 집도 있고 부유한 집도 있고 다 도시에 사는 사람도 있고 시골에 사는 사람도 있고 다 틀려요. 그런데 천국에 가면 다 똑같아요. 할렐루야.
아멘.
모두가 다 젊을 때의 그 모습. 거기는 음식도 같아요. 할렐루야. 우리 저 주방선 우리 어머님이 최고의 음식을 만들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천국에는요, 음식이 저절로 나와요. 할렐루야. 이 땅에서는 만들어야 되지만 천국에는요, 저절로 음식이 나온다니까요. 그냥 따먹기만 하면 되고. 자, 이 좋은 천국 가고 싶은 분 손 들어봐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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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자, 천국. 예, 이 좋은 천국 다 같이 가야 되겠죠.
성금 어르신, 성금 어르신.
예, 예, 예. 자, 예, 우리 부활하신 주님을 잘 마음에 모시고 살면요, 천국 가는 거예요. 자, 이제 저를 한번 또 따라서 해주셔야 돼요. 가슴에 손을 얹고, 자, 우리 전부 다 손을 얹고요.
가슴에서.
가슴에 손을 얹고 저를 따라서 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저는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죄를 짓는 죄인입니다.
예수님, 저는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죄를 짓는 죄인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보혈로
예수님, 십자가 보혈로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제 마음에 오셔서
제 마음에 오셔서
영원히 함께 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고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천국에서
함께 살 줄로 믿습니다.
함께 살 수 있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사랑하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자기의 영광은 한 번도 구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모진 고통 당하시고 물과 피를 흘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영원한 천국을 우리에게 첫 열매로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 이제 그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과 먼저 간 우리 성도님들 함께 만날 걸 기약하며 이제 우리는 이 땅에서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고 기쁨으로 살아갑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어르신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만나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유충열 목사님, 우리 원장님과 함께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 팀장님과 함께 하시고 우리 복지사 선생님 두 분과 함께 하시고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10분, 또 우리 아버지 주방에 봉사하시는 우리 선생님 두 분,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공익으로 함께 수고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형제들 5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해주셔서 이곳에 거하는 이곳이 초대교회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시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아껴주고 서로 감싸주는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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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곳에 오는 분들마다 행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함께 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어르신들 한 분 한 분을 다 만나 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과 능력의 교통하심이 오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어르신들과 그리고 이곳에 거하는 우리 모든 동역자분들과 그리고 또한 이곳에 함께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
감사합니다.